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41장 37절 말씀부터 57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1장 37절 말씀부터 같이 읽습니다. 바로와 모든 신하들은 이 제안을 좋게 여겼다. 바로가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을 이 사람 말고 어디에서 또 찾을 수 있겠느냐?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이 너에게 이 모든 것을 알리셨는데 너처럼 명철하고 슬기로운 사람이 어디에 또 있겠느냐? 네가 나의 집을 다스리는 책임자가 되어라. 나의 모든 백성은 너의 명령을 따를 것이다. 내가 너보다 높다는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뿐이다. 바로가 또 요셉에게 말하였다. 내가 너를 온 이집트 땅의 총리로 세운다. 그렇게 말하면서 바로는 손가락에 끼고 있는 옥새 반지를 빼서 요셉의 손가락에 끼우고 고운 모시 옷을 입히고 금목걸이를 목에다 걸어 주었다. 그런 다음에 또 자기의 병거에 버금가는 병거에 요셉을 태우니 사람들이 물러나거라 하고 외쳤다. 이렇게 해서 바로는 요셉을 온 이집트 땅의 총리로 세웠다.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나는 바로다. 이집트 온 땅에서 총리의 허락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손 하나 발 하나도 움직이지 못한다. 바로는 요셉에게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을 시켰다. 요셉이 이집트 땅을 순찰하러 나섰다. 요셉이 이집트 왕 바로를 섬기기 시작할 때에 그의 나이는 30살이었다. 요셉은 바로 앞에서 물러나와서 이집트 온 땅을 두루다니면서 살폈다. 풍년을 이룬 7해 동안에 땅에서 생산된 것은 대단히 많았다. 요셉은 이집트 땅에서 7해 동안 이어간 풍년으로 생산된 모든 먹거리를 거두어들여 여러 성읍에 저장해 두었다. 각 성읍 근처 밭에서 나는 곡식은 각각 그 성읍에 쌓아두었다. 요셉이 저장한 곡식의 양은 엄청나게 많아서 마치 바다의 모래와 같았다. 그 양이 셀 수 없을 만큼 많아져서 기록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다. 요셉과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 사이에서 두 아들이 태어난 것은 흉년이 들기 전이었다.
요셉은 하나님이 나의 온갖 고난과 아버지 집 생각을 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면서 맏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지었다. 둘째는 내가 고생하던 이 땅에서 하나님이 자손을 번성하게 해 주셨다 하면서 그 이름을 에브라임이라고 지었다. 이집트 땅에서 7해 동안 이어가던 풍년이 지나니 요셉이 말한 대로 7해 동안의 흉년이 시작되었다. 온 세상에 기근이 들지 않은 나라가 없었으나 이집트 온 땅에는 아직도 먹거리가 있었다. 그러나 마침내 이집트 온 땅의 백성이 굶주림에 빠지자 그들은 바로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부르짖었다. 바로는 이집트의 모든 백성에게 요셉에게로 가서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였다. 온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요셉은 모든 창고를 열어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곡식을 팔았다. 이집트 땅 모든 곳에 기근이 심하게 들었다. 기근이 온 세상을 뒤덮고 있었으므로 다른 나라 사람들도 요셉에게서 곡식을 사려고 이집트로 왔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애굽의 총리, 온 세상의 구원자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온실 속 하초로 자라던 17세 소년 요셉은 친형제들의 손에 팔려 낯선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를 시작했습니다. 바로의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인정받았으나 여주인 강간미수범으로 몰려 지하 감옥에 투옥됩니다. 억울하고 괴로운 시간이 이어집니다. 투옥된 왕의 신하들의 꿈을 해석해주고 왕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해달라는 부탁은 잊혀지고 그의 존재도 모든 희망도 꺼져버린 듯 했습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도 주님을 믿고 따르며 동행해도 요셉처럼 억울하고 괴롭고 견디기 힘든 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윗도 그러했고 바울도 그러했고 오늘 우리도 그러합니다. 사람들은 오해하고 잊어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왕이 꾼 꿈을 해석할 길이 없던 차에 불현듯 술 맡은 가른장이 지하 깜방에서 만난 히브리 청년이 떠올랐고 덕분에 요셉은 왕 앞에서 꿈을 해석할 뿐만 아니라 다가올 일들의 대비책까지 세워서 알려주게 됩니다.
바로와 고관 대작들의 반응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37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와 모든 신하들은 이 제안을 좋게 여겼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의 모든 문화와 정치 과학의 정점을 찍은 이집트의 지도자들에게 히브리인 노예에 불과했던 이 요셉의 이야기는 사리가 맞고 무릎을 칠 만큼 지혜로웠습니다. 이 요셉의 말에 힘이 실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38절에 보면은 바로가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을 이 사람 말고 어디에서 또 찾을 수 있겠느냐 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본문 45절 말씀을 보면 바로는 요셉에게 사브납 바네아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을 시켰다. 요셉이 이집트 땅을 순찰하러 나섰다 라고 기록합니다. 이방인이 보아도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모든 언어와 행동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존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통로였습니다. 두 번째로 요셉은 주어진 환경에서 성실과 정직으로 살았습니다. 이집트에 팔려온 이 노예 소년은 보디발의 집에서 이집트 문물과 일을 익힙니다. 억울하게 지하 감옥으로 내려간 후에도 좌절과 분노의 시간으로 자신의 인생을 파괴하지 않고 또다시 정직과 성실로 환경을 꾸려갑니다. 왕의 술과 떡을 맡은 관원장들의 꿈을 해석해 주는 것만 보아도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로 정치범들이 수용되는 곳에서 이집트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의 모든 영역을 깊고 넓게 익혔을 것입니다. 요셉 자신이 이집트 총리가 될 것을 예견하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단지 주어진 삶의 자리를 허투루 보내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런 정직한 시간이 쌓여 이집트의 총리의 역할을 감당할 내공이 쌓여진 겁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가분한 이런 기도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게 이런 자리를 주십시오. 직장에서 사회에서 어떤 자리에 도달하게 해 주십시오. 하지만 정작 그 자리를 감당할 내공을 기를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는 하는데 실상 그렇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준비의 과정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내공을 쌓는 일은 고단하고 괴로운 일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며 여행만 바라는 신앙은 그릇된 거죠. 하나님은 무엇을 담기 전에 그릇을 빚으시는 분이십니다. 요셉은 자그마치 13년간 하나님 앞에 큰 그릇으로 빚어졌습니다. 그런 준비의 과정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 받기 전에 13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하나님은 요셉을 준비시키셨습니다. 훈련시키셨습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믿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자이며 하나님께서 모든 환경을 통하여 우리를 빚어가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준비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이집트의 총리가 된 요셉은 제사장의 딸 아스낫과 결혼합니다. 그리고 두 아들을 얻습니다. 아들들의 이름에 요셉의 신앙이 그대로 숨겨져 있습니다. 요셉의 신앙을 듬뿍 담고 있습니다. 첫째 아이의 이름이 므낫세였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51절 말씀에 보면 요셉은 하나님이 나의 온갖 고난과 아버지 집 생각을 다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면서 맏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지었습니다. 이 장남의 이름은 잊어버림의 뜻을 지닌 므낫세입니다. 잊어버림. 온실 속 하초처럼 자라던 17세의 소년 요셉이 첫 아들을 보기까지 20년가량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요셉의 마음에 쉽게 떠나지 않는 사건이 있습니다. 구덩이에 자신을 던져 넣었던 형들, 깜빵에 던져 넣었던 사건 등 기억하기 싫은 그런 아픈 추억이 있습니다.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동안 요셉의 마음에 쉽게 떠나지 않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느 누구라도 요셉과 같은 이런 일을 당했으면 그 일을 쉽게 잊어버릴 수 없을 것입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참 아픈 그런 추억이겠습니까? 구덩이에 자신을 던져 넣었던 그 형들, 죄 없이 깜빵에 가야 했던 그런 사건들, 정말 요셉이 잊어버리기 쉽지 않는, 잊어버릴 수 없는 그런 아픔의 기억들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잊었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체가 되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신앙의 첫 단계는 잊는 겁니다. 잊어버리는 것. 좋지 않는 과거, 기억하고 싶지 않는 그런 아픔의 상처들, 그런 과거들을 깡그리 잊어버리는 겁니다. 지워버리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계속 내 안에 잠재해 있고 생각이 나고 그러면은 우리는 미래를 향하여 아름다운 그런 걸음을 걸어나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잊어버림의 은혜, 기억하지 않는 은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그런 잊어버림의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요셉이 내가 잊어버리려고 과거를 생각 안 하려고 노력하고 막 애를 써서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지난 아픔의 상처를, 그 과거를 싹 잊어버렸다는 거죠. 지워버렸다는 것이죠. 신앙의 그 첫 단계가 잊어버린다라는 것이죠. 지워버린다는 것이죠. 십자가의 예수님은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빚어내셨습니다. 우리 성도는 과거의 수많은 감정과 앙금과 미처 답을 찾지 못한 숱한 일들에 주님과 함께 마침표를 찍을 수 있습니다. 주님 만남으로 주님을 인격적으로 내 마음속에 영접하고 모심으로 인하여 지난날의 아픔이나 그런 감정 또는 기억하고 싶지 않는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지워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많은 이들이 과거와 결별하지 못해서 평생 용서하지도 용서받지도 못하고 상처받고 상처를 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사건과 보디발의 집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한 분노와 부정적 감정이 남아있다면 그는 대단히 파괴적인 사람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의 과거 부정적 감정을 지워주셨습니다. 요셉의 고백처럼 과거와 멋진 화해와 작별을 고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 아이의 이름은 에브라임이라 그랬습니다. 본문이 52절에 보면 둘째는 내가 고생하던 이 땅에서 하나님이 자손을 번성하게 해 주셨다 하면서 그 이름을 에브라임이라고 지었습니다. 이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번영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에브라임은 모든 것을 잊고 새로운 출발을 하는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고 이방 땅에서 두 아들을 얻으며 번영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이 번영은 요셉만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17년간 온실 속 하초로 살아온 이 요셉은 이집트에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주와 동사 삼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아픈 과거를 잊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길로 길을 열고 번영시킴으로 요셉을 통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억울하고 고단한 세상을 살아가며 주님의 손길에 우리를 다 맡기십시오. 요셉처럼 다윗처럼 바울처럼 억울한 일을 당해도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는 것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처들을 말끔하게 지워주시고 더 많은 이들을 이롭게 하도록 주님의 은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각자 은사대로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섬기는 그 삶의 공동체 안에서, 관계 속에서 새롭게 자리매김해야 하겠습니다. 바로왕이 요셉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했듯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온전히 드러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드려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모든 이들이 나를 보는, 저와 여러분을 보는 모든 이들이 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의 흔적을 드러내는 자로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좀 기도하며 또 그런 삶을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온실 속 하초로 자란 17세 소년 요셉이 13년간 겪은 억울함과 고단함을 잊게 하시고 번영을 선물하여 이집트와 온 팔레스타인을 돌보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요셉에게 분노가 아닌 긍휼과 지혜로운 마음으로 온 땅과 형제들을 돌보게 하시는 주님께서 아직 우리의 마음속 뿌리 깊은 상처와 해결되지 않는 감정의 문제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신 달란트로 더 많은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계속되는 태풍 가운데서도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더 큰, 더 많은 피해를 입지 않도록 이 나라를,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계속해서 태풍이 이제 이 한반도로 몰려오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재난이나 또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나라와 이 백성들을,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코로나19의 그 아픔으로 인하여 힘들어하고 있는데 확진자들이 이제 100명대로 줄어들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확진자들이 계속해서 줄어들게 하시고 완전히 이제 이 바이러스가 퇴치되고 물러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전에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이제 이후에 우리의 삶이 온전한 일상의 삶으로, 정상적인 삶으로 하루속히 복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어떤 위험 가운데서도, 위기 가운데서도 보호하시고 그 위기가 우리의 기회가 되고 또 우리의 축복이 되는 그런 역전의 삶을 살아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일신 가족들, 사랑하는 자녀들 오늘도 주님이 안보하시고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가정에서, 학원에서, 일터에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승리하는 삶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